안녕하십니까, 부동산티비 호야입니다. 전면에 보이는 방향이 진평동 먹자골목 방향이고요. 지금 멀리 보이는 건물이 강동병원이 보이는 방향입니다. 오늘은 진평동 먹자골목과 강동병원과 삼백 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수익률 좋은 올 리모델링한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진평동은 생활 편의시설이 잘되어 있는 지역이며 보시는 바와 같이 대리석으로 마감되었으며 내부 및 외부 전체를 올 리모델링한 건물입니다. 일 층은 필로티 구조로 전체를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세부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백 평, 건물 면적 백팔십삼 평, 준공일자 이천팔 년 시월 이십구일, 주차대수 열두 대고요. 도로는 북 팔 미터 접해 있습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원룸 여덟 가구, 미니 투룸 일곱 가구, 투룸 두 가구로 총 열일곱 가구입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일 층은 전체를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층은 원룸 세 가구, 미니 투룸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게 원룸 세 가구, 미니 투룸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 층은 원룸 두 가구, 미니 투룸 한 가구, 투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십억 오천만원, 융자 삼억 칠천만원, 보증금 오억 삼천오백만원입니다. 인수가가 일억 사천오백만원이고요. 현 월세가 오백구만원 나오는 건물입니다. 구미권의 첨단 산업단지인 오 차 산업단지가 완료되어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 입주하고 대구 경북 신공항이 공사를 시작하면 구미권의 건물 가치는 엄청나게 상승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미권의 대기업 투자와 대구 경북 신공항 이전 등 호재가 많아 지금이 투자의 기회입니다. 구미권의 부동산 시장이 최하점을 찍고 이천이십이 년 대기업들의 투자 소식으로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지금의 시점이 투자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대기업들이 구미의 투자 계획을 발표한 내용입니다. 에스케이실트론 오조 원대 투자, 엘지화학은 오천억 투자, 삼성전자는 스마트 팩토리 등을 지원해 청년고용도 확대할 계획을 발표했고요. 엘지이노텍 일조 원 투자, 한화그룹도 구미에 일부 투자를 했습니다. 구미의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하고 산업단지가 활성화되면 부동산 가치는 올라가고 투자의 수익을 볼 수 있고 노후를 위한 투자로 좋은 건물입니다. 항상 좋은 물건을 찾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빠른 부동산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나에게 맞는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위치 좋고 가격 낮은 꼬마빌딩 상가 건물도 확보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